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꿈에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 또 하루 시작한다. 내가 그동안 닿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 다시 내려놓는다. 내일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꿈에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 안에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분들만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내려놓는다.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꿈에 끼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온다. 사랑이 내게 온다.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꿈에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 안에 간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남자다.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네네네.
잠깐만요. 안전, 안전, 안전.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여수에서 온 팀 흥분하지 말고 그대로 있어요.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요, 밀지 마. 그대로 앉아 있어요. 안전. 특히나 여기 앞으로 밀지 말고 그대로 있어요. 공연 많이 남아 있으니까 천천히 조금만 릴렉스하고, 조금만 릴렉스하고. 이제 죄송해요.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네네.
잘생겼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분위기 너무 좋네요. 즐거우셨어요? 오늘 하루 즐거우셨습니까? 아유, 우리 어머님께서 여기서 김희재를 애타게 찾으시는데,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 삼촌 누군지 모르지?
알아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목포에 와가지고 여러분들 만나뵐 생각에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달려왔는데요. 여기 우리 희랑별입니까? 여수에서 오셨습니까? 아이고, 무사히 도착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김희재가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게 됐는데 여러분 시간들은 좀 괜찮으십니까?
네!
여러분만 시간 좀 괜찮으시다면 오늘 김희재가 마지막 무대라서 뒤에 가수분들이 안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앵콜 해주시면 해주시는 만큼 노래하고 가려고요. 저 오늘 목포에서 자고 갈 거거든요. 목포 시민 여러분, 저 목포에서 오늘 자고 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은 괜찮으세요? 문 안 잠그고 오신 분들 안 계시죠? 그럼 김희재랑 오늘 밤새도록 한번 놀아볼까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에?
6곡 해야 돼. 6곡!
6곡 하라고요?
네!
저는 진짜 세상에 이렇게 많은 그 공연장을 다녀봤지만 가수한테 6곡 하라고 하는 분들은 여기 목포가 처음이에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여러분.
6곡 해야 돼.
<laughs> 여러분은 앵콜만 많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희재 노래 중에서요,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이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 함성 한번 준비하시고요. 큰 소리로 함성! 자, 머리 위로 박수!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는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정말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 걸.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날 따라 따라와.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면 앵콜이 나올 법도 한데, 두 곡 했으면 앵콜이 나올 법도 한데. 좋으시죠 여러분? 오늘 날씨가 공연 보기 너무 좋지 않으세요? 그동안은 좀 더웠다면 사실 날씨가 갑자기 좀 쌀쌀해져가지고 좀 걱정을 했어요. 근데 목포에 오니까 날씨가 그렇게 저는 추운 것 같지 않고 야외에서 공연 보기에 딱 적당한 날씨인 것 같은데 어떠세요? 혹시 추우신 분들 계십니까? 안 계세요? 추우면 제가 가서 한번 안아드리려고 했더니 아무도 추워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아유, 정말 세상에 천만 다행입니다, 여러분. 안 더우셔가지고, 안 추우셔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에? 추워요, 갑자기? 왜 갑자기 제가 안아드린다니까 갑자기 추워지셨어요? 예. 제가 거기에 안 속아 넘어갑니다. 자, 다음 곡은요. 안녕하세요. 제 노래 중에 당신만이라는 사랑스러운 노래를 한 곡 불러보려고 하는데요. 이 곡은 여기에 와주신 목포 시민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김희재가 노래하다가요, 머리 위로, 잘 보이시죠? 머리 위로 하트를 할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 같이 하트 하시는 게 아니고요, 박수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자, 제가 하트를 하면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세계 최고의 매너를 가진 분들만 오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반응이 좋은 거예요? 다시 한번 하트를 하면 저 목포에 자주 와도 됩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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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합니다. 딱 당신만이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여러분 두 손을 박수 한번 쳐볼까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내 가슴이 또 두근거려요. 날 보며 웃는 당신 때문에 내 두 볼이 빨개졌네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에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여러분, 함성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어유, 고마워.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목포만이 내 천국이니까.
앵콜 하시는 거예요? 네, 이럴 줄 알았어. 제가 인기가 좀 있긴 한데 앵콜도 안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앵콜만 외쳐주시면 노래 여러 곡 부르겠습니다. 즐거우시죠? 감사합니다. 양 옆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이렇게 공연장에, 야외 공연장에 질서 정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 질서 지켜서 앉아 계셔주시는 여러분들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칠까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공연장에서 정말 안전이 최우선인데 여러분들의 이 매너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의미로 목포에 왔으니까 김희재가 풍악을 한번 울려보려고 해요. 지금까지 부른 노래랑 다르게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함께 즐겨주실 수 있을 만한 곡인데 같이 한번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중간에요. 콩짜라짜짜짜. 다시 한번 콩짜라짜짜짜. 으이그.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헤이를 외쳐주신 분들이요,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김희재가 여러분 가까이서 보니까 실물이 더 낫나요?
잘생겼어요!
TV보다 더 낫나요?
네!
김이 짝짝 흐르죠? 네, 그래가지고 김희재 이 노래보다도 얼굴에 빠져가지고 전국적으로 김희재를 응원해주러 다니시는 팬클럽 희랑별인데요.
맞아,
이분들께 오늘 목포를 방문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하다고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희랑별. 우리 목포를 마음껏 즐기고 돌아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도와주시면 되는데 손 한번 높이 올려보실까요? 좋습니다. 제가 쿵짜라짜짜짜 하면 헤이! 팔을 흔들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쿵짜라짜짜짜. 좀 더 큰 소리로 쿵짜라짜짜짜. 좋습니다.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손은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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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 믿을 수 있게. 풍악 소리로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오네요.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여러분 손 높이 들어보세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손 높이 들어보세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짝쿵짜자.
앵콜 하실 겁니까? 앵콜 하시는 거예요? 시간 괜찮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오다가 시간이 좀 늦어져서 여러분들 많이 안 계시면 어떡하나, 또 날씨도 갑자기 쌀쌀해지고 그래가지고 여러분 대구로 귀가하셨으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어쩜 이렇게 다들 잘 놀고들 계시는지 와가지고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목포에 와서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배꼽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김희재 만나셨습니까? 다음에 또 김희재가 목포에 올 거예요. 제가 10월에 한 번 더 목포에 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오면은 또 많은 분들께서 김희재를 사랑해 주실 거죠? 그 공연장도 찾아주시겠습니까? 우리 희랑별만 대답을 하는 것 같아요. 정작 우리 목포 시민 여러분들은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김희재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앞으로 저도 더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마지막 노래 한 곡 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네?
말이 달라! 6곡까지 해야 돼.
안 돼요? 여러분이 안 된다고 하셔도 저는 갈 거예요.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 말이 다르잖아.
아니, 이거 빨리 끝나고 나서 여기 드론이 또 날라야 된대요. 여러분들 또 이거 드론 쇼잖아요, 그죠? 드론을 봐야 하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마지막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까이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다 끝날 것 같아요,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드론 안 보신다고요? 드론을 왜 안 보세요? 여기 지금 드론쇼 오셨는데.
한번 뒤돌아봐. 뭐야, 옷이 뭐야?
에?
옷이 왜 저래? 뒤 한번 보여줘.
혹시 시간이 되나요? 시간이 괜찮나요?
한 바퀴만 돌아주세요.
안 된다고. 괜찮다고? 안 된다고. 시간이 안 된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얼른 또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도 너무 아쉬운데요. 마지막 곡 그래서 신나게 한번 여러분들께 흥을 띄워드리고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은요, 김희재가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사랑받았던 노래가 한 곡 있어요. 김희재 하면 떠오르는 곡 있으십니까? 제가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돌리도라는 노래를 불렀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아유, 한 분만 드셨으면 제가 가서 또 안아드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가지고 줄 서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곡 돌리도 신나게 부르고 인사드릴 건데요. 지금 자리가 좀 좁아가지고 춤은 같이 못 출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네? 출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몸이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 마지막 목포에서 이 밤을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놀 준비 되셨습니까? 김희재는 돌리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뛰어볼까요? 아싸! 좋다! 자, 흔들어 흔들어! 너만 바라볼 때 벌써 내 옆에 있을 때 보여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넌 눈에 뜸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진짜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이토록 못 깨더라. 자, 머리 위로 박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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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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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손 높이 들고 돌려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한 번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자, 머리 위로 박수. 자, 뛰어 뛰어. 좋다. 너만 바라볼 때 옆에 있을 때 여러분만 큰 소리로 내 사랑 돌리고. 잘한다 잘한다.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진짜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이토록 못 깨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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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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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입니다. 손 높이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감사합니다.
다시 돌렸어. 자, 여러분 그대로 좀 앉을까요? 그대로 좀 앉을까요? 우리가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대로 좀 앉아주시고.